안녕하세요, 채취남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인바디 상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다이어트 끝난 후에 가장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이 지금은 몇 퍼센트 나오냐, 아니면 지금 몇 킬로 쪘냐, 요요가 왔냐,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예, 저한테 진짜 많이 질문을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쫑크박과 함께 헬스장에 가서 한번 인바디 checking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다이어트 하기 전에 원래 평상시 저의 몸 상태와 다이어트 하고 나서 그 중간 과정의 몸 상태, 그리고 끝나고 나서 제가 또 일반식을 먹기 시작했을 때 그 이후의 몸 상태, 이 세 가지 인바디 결과지를 보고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이어트 하기 전에 저의 평상시 인바디 상태에 대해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기록지를 제가 차곡차곡 모아놓지 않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언제 아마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19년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중이 76.4, 그리고 골격근량 39.7, 체지방량 7.6kg. 평상시에도 제가 이렇게 몸이 크거나 그런 체형은 아니고 항상 보통 상태를 좀 유지하는 체형이고요. 이 몸무게와 체지방량 상태를 한 10년 넘게 계속 꾸준히 유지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몸을 만들어서 운동을 해야 돼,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거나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냥 일반식 먹으면서 날마다 조금씩 씻기 전에 잠깐 잠깐 운동을 꾸준히 해왔고요. 그 결과가 이겁니다. 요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인바디 점수가 88점 나왔어요. 네, 체지방률은 9.9%고, 그러면은 다이어트를 해서 몇 퍼센트까지 떨어졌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지는 제 다이어트 한창 한창 많이 할 때, 시합 전에 한창 많이 할 때고요. 지금 골격근량이 40.4, 체지방량이 3.2kg, 근육량은 늘고 체지방량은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체지방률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4.4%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래 신체 변화 보면은 74.8에서 이때가 4월인데 제가 2월 말부터 다이어트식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월까지 보면은 체중이 계속 조금 조금씩 감소를 했죠. 그 반면에 근육량은 계속 올라가고 체지방량은 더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체지방률 자체가 4.4%까지 많이 내려왔죠. 그렇죠? 그래서 인바디 점수는 89점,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1점이 올라갔는데 그 이유가 아마 근육량이, 골격근량이 늘어나서 그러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내장지방 레벨도 그 전에도 높진 않았어요. 그 전에 2였는데 1로 줄었죠. 복부 지방률도 그렇고, 복부 지방률이 그 전에는 0.84였는데 지금은 0.77 이렇게 또 많이 줄었죠. 네. 그래서 이때 제가 먹었던 건요, 일단 탄수화물을 좀 많이 억제를 했고요. 그리고 단백질을 좀 많이 섭취를 했어요. 그래서 닭가슴살 통해서 많이 섭취를 했고, 그리고 쉐이크, 프로틴 쉐이크도 식간이나 아니면 운동 후에 계속 보충을 해줬고요. 이렇게 꾸준히 해줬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한번 이때를 정점으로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죠.
띠용. 응. 어, 아.
많이 올랐겠다.
오. 77.6kg.
야, 체중 많이 늘었다. 오, 이러다 조만간 80을 넘겠어. 결과 인쇄.
오.
그렇죠.
체중 77.6kg, 골격근량 41.3kg, 체지방 5.8kg, 오.
있어.
그 다음에 체지방률 7.5%.
7.5. 여기 아래 비교 그래프 나온다. 오, 체지방 늘고 다 늘었다. 됐죠? 짠!
짠.
<laughs> 아깐지 차례. 보시면은 이건 제가 뽑아놓은 게 있어요. 최근이라서. 이거 보시면 일단 체중이 77.6, 골격근량 41.3, 체지방량 5.8kg. 그래서 근육량도 늘고 체지방량도 늘고, 근데 체지방량이 좀 더 늘었죠. 그래서 BMI는, 그리고 여러분들 몸무게가 절대 중요한 건 아니란 거 아시죠? 그쵸? 제가 여기서 보면 표준 이상 과체중은 나오는데 외형적으로 보면은 과체중이라고 느껴질 외형은 아니거든요. 근육량이 많으면은 근육의 밀도가 높기 때문에 BMI가 높게 나와요. 그래서 체중 자체로 내가 비만이다 아니다를 판단하는 것보다 이런 인바디 검사지를 통해서 근육량과 체지방량을 제대로 파악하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률은 7.5%로 늘었어요. 맨 아래 신체 변화 표 보면은 74.8에서 결과적으로 77.6. 그래서 대회 때는 73.2였는데 77kg가 된 거죠. 한 4.4kg? 4.4kg 정도 늘었네요. 근육량은 0.9kg 늘었고 체지방량이 진짜 많이 늘었죠. 그쵸? 하지만 7.5% 정도면은 저는 좀 먹은 거에 비해서는 많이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크림빵, 소고기, 돼지고기, 면 종류 제가 엄청 좋아해요. 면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많이 먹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 체지방률 상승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거는 그래도 근육량이 좀 있어서 선방해주지 않았나, 주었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또 제가 운동을 아예 놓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운동도 조금 조금씩 계속 해줬고요. 그래서 인바디 점수는 100점 만점에 91점이 나왔고 인바디가 늘었죠. 그쵸?
체지방이 너무 없어도 인바디 점수에서 좀 불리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체지방이 늘고 골격근량도 조금 드니까 인바디 점수가 상승이 했고요. 내장지방 레벨은 아직도 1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네. 저는 요 인바디 검사지를 보고 좀 되게 대체로 만족스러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짠!